와.
우와.
맛있는 티라니다.
어, 뭐야? <laughs> 얘 난 고수야? 그냥 내 품으로 날라와버리네.
와, 씨, 지금 일 승 하는 건 좀.
이제 변신해도 돼요?
아니, 안 돼.
아니요, 아직 안 됩니다.
<laughs>
<laughs>
아니요, 아직 안 돼요.
아.
얘 나 회복할 거야? 안 해.
응.
끝나면 말해. 이거 봐, 내가 펜 돌리기 보여줄게. 얘나, 뭐 하는 거야 지금. 얘나. 지금 얘나, 뭐 하는 거야. 너무 구질구질하잖아. 얘나. <laughs> 얘나 방금 거 너무했어.
아, 그만해. 진짜 안 돼.
아.
아, 진짜 개 나빴다, 진짜. 이 쓰레기야, 진짜 악마야. 진짜 개 나빴다.
멀었어, 멀었어.
진짜 쓰레기다.
뭐야? 아, 기절 걸려서 방금.
마.
아니.
돌아가게.
바쁘 좀 그만했어.
응, 응, 얘나 있는데 안 쓰면.
구링 눌러! 얘나.
아, 아.
삼 대 떡 해버렸어요.
아, 벌써 끝났어?
네.
<laughs> 응, 응, 얘나.